재미있는 놀이 한글, 한글, 방글.
친구들 안녕! <laughs> 오늘도 비비쌤이 재미있는 만들기를 가지고 왔지. 얘들아, 우리 자음이 모음이를 한번 같이 불러보자. 하나, 둘, 셋 하면 자음아 모음아 하고 부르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자음아 모음아.
안녕.
자음이 안녕.
안녕.
모음이도 안녕.
비비, 우리를 왜 부른 거야?
왜 부르긴, 심심하니까 같이 놀자고 불렀지.
뭐 하고 놀 건데?
저번 퀴즈 시합에 누가 이겼더라?
모음이 척척 박사, 내가 이겼잖아. 나도 잘할 수 있다고.
좋았어. 그러면 두 번째 퀴즈 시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좋았어. 내가 이럴 줄 알고 모음이 노래 엄청 연습하고 왔다고. 내가 질 것 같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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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들 하시고요. 첫 번째 문제 갑니다. 짜란! 이 그림자는 어떤 그림일까요?
음, 어, 잘 모르겠는데.
자, 글자 힌트 갑니다. 글자 힌트 나와라. 얍!
하늘과 땅이 만나 으, 으, 으니까 아, 정답! 으앙!
어, 정답! 오, 자음이 대단한데!
우와! <laughs> 우와, 모음이 소리 노래 열심히 따라 부르면서 연습한 보람이 있네. 오, 자음이 대단한데?
그러게 말이야. 자, 지금부터는 글자 힌트도 같이 보여주도록 할게. 짠! 이 그림자는 어떤 그림일까요?
하늘과 사람과 땅이 만난 오니까 오리!
오리! 어? 어, 둘이 같이 얘기해버렸네? 오리? 둘 다 정답!
우와!
너희들 정말 대단한데. 다음 문제도 한번 잘 맞춰봐봐. 우리 친구들도 같이 맞춰봐요. 이 그림자는 어떤 그림일까요?
요구르트!
어머나, 둘 다 너무 잘하는데 오늘? 둘 다 정답! 아니, 오늘 둘 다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
우와! 모음이 덕분에 모음을 잘 알게 됐거든. 에이, 뭘. 자음이가 워낙 잘하는걸.
우와, 너희들 마음이 너무 예쁘다.
좋아, 그러면 다음 문제 갑니다. 이 그림자는 어떤 그림일까요?
하늘과 땅과 사람이 만났으니까 우, 우로 시작하는 우산!
우산? 정답!
우와!
또 똑같이 말한 거야? 쌍둥이인 줄. 자, 자음이가 지금 일 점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럼 마지막 문제 갑니다. 오, 이 그림자는 어떤 그림일까요?
우에서 사람이 한 명 더 만나서 유니까 유모차!
유모차? 정답!
우와!
이렇게 해서 오늘의 승리는 자음이!
우와! 우와, 자음이 정말 대단해. 축하해. 고마워, 모마. 이게 다 네 덕분이야.
자, 그럼 우리 다 같이 그림의 이름을 외쳐볼까요? 으엉 할 때 으, 으, 으.
으앙 할 때 으, 으, 으.
오리 할 때 오, 오, 오.
오리 할 때 오, 오, 오.
요구르트 할 때 요요요.
요구르트 할 때 요요요.
우산 할 때 우우우.
우산 할 때 우우우.
유모차 할 때 유유유.
유모차 할 때 유유유. 너무 재미있다, 비비. 이번에도 날개책 만들기 하고 싶은데. 나도 나도 가지고 싶어.
그럴 줄 알고 비비가 이미 다 준비해놓고 있었지. 오늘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닫히는 책이라서 아마 만들면 더 멋있을 거야. 자, 우리 친구들도 같이 재미있는 만들기 하러 갈 준비 됐나요? 자, 그럼 우리 같이 외쳐볼까요? 재미있는 놀이 한글, 한글, 방글.
이번 날개책은 위에서 아래로, 아래에서 위로 접는 활동놀이야. <laughs> 위에서 접어서 으앙 할 때 으으으, 오리 할 때 오오오, 요구르트 할 때 요요요, 우산 할 때 우우우, 유모차 할 때 유유유. 완성! 너무 재밌다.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게 몸 날개책 놀이 해봐요.
얘들아, 오늘도 재미있게 활동했나요? 오늘은 뭐가 재밌었어? 어, 정말? 아, 맞아. 비비쌤도 그게 딱 재밌더라고. <laughs> 그럼 다음 시간에도 비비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재미있는 만들기 놀이 많이 가져오도록 할게요. 그럼 우리 친구들 비비쌤이랑 자음이 몸이 보고 싶다고 으앙 으앙 으앙. 울지 말고 잘 기다리고 있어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
재미있는 놀이 한글, 한글, 방글.